제대로 보시네요.
그러니까요.
잠시만요. 어이씨, 노래가 왜 나오고 지랄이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
아, 죄송합니다. 그, 저, 그, 화, 그, 화내신 거는 아닌데, 그렇게.
네. 와, 노래 연습하고 있었는데, 와. 그죠?
세실로 삼십오.
예, 죄송합니다. 그, 저, 웃자고 저, 드린 말씀인데.
어. 아니, 너무 좋, 너무 좋아합니다.
형님, 형님, 세실로 삼십오 번지.
네. 로. 네, 쳤습니다.
어, 그건 기사님 치셨어. 그래.
예, 저
어,
그
같이 그
오케이.
옥스포드 빌딩이라고 치시면.
그러면 처음부터 아주머니 엑스포드를 이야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아, 실수,
아니,
에,
아, 실수하죠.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
엑스포드 빌딩, 엑스포드 빌딩.
오케이.
몰라가지고 방금 검색을 했어요.
네.
아니 근데 아주머니 그 되게 좀
응.
어, 저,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야.
할머니라고 하셔야죠, 사장님.
예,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너무 일, 그, 밝게 보신 거 아닙니까?
예. 네.
할머니라고 하셔야지.
알겠습니다.
예.
더하네.
괜찮으시다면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유튜브예요?
감사합니다.
네. 신경 바짝 써갖고 한번 레벨을 올려보자고요.
아, 나 이, 아.
그래서 제가 마스크 끼고 끼다, 끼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놈이 시간도 없이 우리 가는데 답답하네.
아, 이 옷 존나 이쁘게 입고 나와야 되는데, 해운대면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얼굴, 얼굴이 한사합니다.
예, 마, 예.
한사합니다. 됐어요.
아, 사장님 바로 캔슬이었는데.
네? 제가요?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고 계신 줄 알았어. 바로 캔슬.
네. 바로 패스, 패스했습니까?
예, 뭐.
바로, 바로 캔슬이죠.
그러면 안 되죠. 섭섭합니다, 진짜. 우리 사이에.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나 바로 캔슬.
그래서 사장님이 말발이 셌구나.
아, 아 그랬어요?
아, 예, 저, 말씀 잘하신다고
<laughs>
아,
생각했습니다.
아,
너무
근데 요,
예.
엉망진창이네.
한 두 분, 두 분 봅니까?
와, 진짜 사람 기사 무시하네, 진짜. 이런 식으로 무시하면 안 되죠, 우리가. 처음 만났다고.
맨두야, 이씨.
뭐, 몇 명?
두 분 뭡니까?
다섯 명이요, 다섯 명.
아.
곱하기 이하고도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사장님, 근데 올리면 안 된대요.
왜요?
예?
그런 게 어딨어요?
왜요라니?
그럼 얼굴 가리면 안 되겠어요?
예?
나 나중에 뭐 유튜브 올릴 때는 그거 하겠지.
실컷 우... 어,
아니, 저 제가 방송하려고 하는 사람으로서
그러면 오늘 보고 배우세요. 보고 한번 달려보자고, 우리가.
미치겠네.
괜찮죠?
예,
예,
와, 근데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되게 <laughs>
예.
<laughs>
재치 있으시다.
고맙습니다.
되게 능글맞네. 코브라 같네.
그거로 지금 승부를 거는 겁니다.
아, 예.
요거, 요거.
아, 여기 전산치료구나.
조금, 조금 부족, 부, 좀 부족한데.
아, 되게 근데, 뭐, 예, 멋있습니다, 사장님.
아, 그렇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아주 요런 유튜브는 택시 없거든.
어, 되게 많을 건데요.
그러니까요.
아닙니다. 저보다 친, 제가 친, 저처럼 친절하고 요렇게 할 줄 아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아니 택시 브이로그 없더라고. 아니 근데 사장님, 근데 죄송한데요.
근데,
네.
그렇게 막 친절하진 않아요.
아니, 근데 이, 이 새끼 때문에, 이 새끼 때문에 자꾸
손님, 다시, 시,
어.
멘트가 끊긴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예, 다시 시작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디로 모실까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래.
아, 처음부터 시작한.
개가
요 정도는 됐어요?
예, 예.
인정하겠습니까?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진짜 협조 안 한다. 끊겠다, 이거. 잘 나가.
예, 원래 되게 재밌는 친구인데 술이 취해가지고, 예, 여자친구 앞이니까는 뭐 아리가또 치야 되는 장면이다 보이 뭐 재미가 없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 살아야 될까?
당당하거든.
선생님.
지도 살아야 될까 아니다, 그죠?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진짜 엉망이네.
<laughs> 원래 이래 나가야 좋아하는 겁니다. 손님, 오늘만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와,
오늘만.
보세요. 그 누가 보면은 뭐
미치겠네.
어, 그래, 그거는 제 입으로 <laughs> 말을 못 하겠습니다.
아빠와 딸 아닙니까? 저 뒤에.
아, 그거는 제가 실, 많이 실수한 것 같아가지고
예, 그것도 뭐 도와주셔야 저도 뭐 되지 뭐.
해필 또 이 시간에 유튜브 하는 사장님 만나가지고 내가
오늘 다 임자 만났습니다. 예. 어쩌겠습니까?
우동 자동을 제가 잘 몰라가지고, 예. 저는 예, 예.
저도 저도 짜장 우동 하나도 되고 우동 자동은 잘 몰라.
짜장 짬뽕 아닙니까?
아, 맞네, 그죠? 아, 실수했습니다.
예, 짜장 우동이 아니라 짜장 짬뽕 아닙니까?
죄송, 급사과하겠습니다. 예, 급사과하겠습니다. 아, 성질 들었네, 저 뒤에서 빵빵거리네.
진짜 엉망이네.
저보고 말씀하신 거 아니지?
아, 저, 저 뒤에, <laughs> 저, 어, 예, 지나갑니다.
성질 더럽다고 하는 거. 예, 예. 혹시나 저한테 말씀하신 줄.
예. 아니, 뒤에 손님도 아니고, 아, 저는, 저는.
<laughs> 원래 성질 들어본데 그 혹시나 알아챘나 싶어가지고.
네. 예. 오늘은 참아야 됩니다.
아니 문신도 보여줘야 됩니까?
<laughs> 참으십시오.
이것도 긴팔 긴바지 또 보여줘야 됩니까? 등까지 보여줘야 돼요.
선생님, 진짜 옷을 벗어야 깡패인 줄 알겠습니까?
아, 이또 뭐 보여줘야 되나? 예, 뭐.
참으십시오. 야, 우리 손님이 그러더라고. 누가 유튜브 찍, 아니, 참아, 참아, 저, 저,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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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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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올립니다. 생일 반팔입니다. 그래서 제가 긴팔을 아니라서 제가 말씀드린 게.
아, 식은땀이 벌벌 나네.
음.
제가 참, 예.
근데 뭐 이런 나와도 뭐 긴팔 긴바지 나와도 상관없잖아요
어.
아, 오늘 이 사장님 내가 볼 때
요즘에는.
네.
유튜브 각이다.
<laughs>
우리가 유튜브 각이다. 맞죠?
맞습니다, 선생님.
맞죠?
예.
맨날 얌전한 손님 보다가
아닙니다. 제가 다 형편없게 만듭니다. 다 시래기로 만들어 봅니다.
아, 그 우리 아니라, 그 우리 아니란 거네.
아니야, 참, 참아!
우리 아니란 거네.
국내에서는 참으십시오. 저쪽에.
오늘 또 씨 노스페이스 입고 왔네. 아, 막
아, 참아야 됩니다.
니코 벗고 오늘 입고 왔어야 되는데 씨.
어, 니 거 먹고. 내 거 먹고, 니 거 먹고.
아씨. <laughs> 내 거 벗고.
<laughs> 좋습니다. 그, 채널은 박군 택시입니다.
박군 대시.
박군.
박군.
어.
박군은 그, 그,
모릅니다. 제가 먼저 시작이야. 제가 나이가 더 많아요. 그놈보다. 그놈이 저를 도용인 거야.
아, 그래요?
예.
그 특전사인데 싸움 이길 자신 있습니까, 사장님?
나이로 하는 거죠. 싸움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
아, 모인 데서 싸움 아닙니까?
맥거리고 데리고 올까?
맥걸리 여기 있습니다. 예. 예, 뭐, 보여줘야 되나? 그정아.
국내에서는 좀 참아야 됩니다.
이거 오늘 올리겠습니다.
네, 올리지 마세요.
괜찮겠습니까?
진짜 창피하니까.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런 사람 아니니까.
손님 얼굴을 안 나옵니다.
예?
에이, 눈만 봐도 알 수도 있으니까.
오늘 다 왔어요?
<laughs> 예, 다 왔습니다. 어, 좀 아쉬우면 한 두 바퀴 더 돌까요?
네, 됐습니다.
강원도에서 하고.
오늘 공짜로 가면 울산 갑시다, 그럼.
오늘, 오늘 매상 한번 올려주는 거야. <laughs>
어머, 요거 계산하고 울산 갑시다, 그럼.
또 이래 현금 드려야 되네.
알겠습니다. 아니, 나갑니다.
아?
손님. 괜찮겠어요?
예?
나가, 나가도 괜찮겠어요?
어딜 나가요?
방송에.
부산 밖으로.
아이고, 결제하고 울산 갑시다.
아니, 말고 유튜브 올린다고.
아, 유튜브 올라가신다고.
깐깐하게 하지. 우리 이 정이 있잖아. 또 이런 식으로 살면 안 됩니다.
예, 알아서 했어. 됐어.
고맙습니다. 얼굴 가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예?
얼굴 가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가리면 돼도 안 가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안 가리? <laughs> 자, 다 왔습니다. 요건 사천구백 원입니다.
예. 은행 어디에요?
뒷좌석 놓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나 잘 확인하십시오.
예, 은행 어디에요?
맑은 거.
아니, 그냥 이걸로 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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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사장님이 고마워서 나도 그냥 이,
아닙니다, 선생님. 아닙니다. 카드 좋아한다니까, 저.
아, 거짓말하고.
응, 응.
세금 내는 거 좋아합니다.
거짓말 하지 마세요.
아, 진짜입니다. 와, 미, 미. 잠깐, 잠깐, 잠깐.
진짜 얼굴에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적혀있네.
진짜 저분 술 많이 드신 거 아닙니까? 같이 다니면 욕 듣는다.
네, 제세. 그러지 마세요. 저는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